2025년 사람들이 많이 찾는 스타벅스 텀블러. 스타벅스 SS 블랙 탱크 텀블러는 현대적인 감각을 자랑하는 아이템입니다. 503ml의 넉넉한 용량과 세련된 디자인은 사무실이나 일상 속에서 언제나 스타일리시하게 음료를 즐길 수 있게 해줍니다. 보온과 보냉 기능이 뛰어나 따뜻한 커피도 시원한 음료도 완벽하게 유지해줍니다. 무게가 가벼워 휴대하기 편리하며 견고함이 느껴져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손잡이 방향을 조절하면 차량 컵홀더에도 딱 맞아 더욱 실용적입니다. 스타벅스의 박스 포장과 쇼핑백은 선물용으로도 제격이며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해줍니다. 이 제품은 소중한 사람에게 특별한 선물을 하고 싶거나 나 자신에게 작은 사치를 주고 싶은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립니다. 스타벅스 SS 스탠리 크림 켄처 텀블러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크림 컬러의 우아함은 어떤 환경에서도 돋보이며 매일 사용하는 아이템으로 제격입니다. 보온과 보냉 기능이 탁월해 뜨거운 음료는 물론 차가운 음료도 오랜 시간 신선하게 유지됩니다. 특히 여름에 얼음이 녹지 않고 시원함을 지속하는 점은 사용자의 만족도를 높이는 요소입니다. 또한 스테인리스 스틸 재질로 내구성이 강하며 청소가 간편하여 항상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입구 디자인이 실용적이어서 차량 컵홀더에 안정적으로 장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다소 무게감이 있지만 이는 견고함을 느끼게 해주는 요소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스타벅스 SS 스탠리 크림 켄처 텀블러는 디자인과 기능성을 모두 갖춘 아이템으로 커피 애호가라면 꼭 소장해야 할 제품입니다. 매일의 음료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이 텀블러를 추천드립니다. 스타벅스 SS 나수 하우스 텀블러는 디자인과 기능성 모두를 갖춘 완벽한 아이템입니다. 다양한 고객들의 리뷰를 살펴보면 이 텀블러의 매력은 단연코 그 귀여운 디자인에 있습니다. 특히 색상과 패턴이 세련되면서도 아기자기해 소중한 사람에게 선물하기에도 제격입니다. 또한 보온력이 뛰어나 언제 어디서나 따뜻한 음료를 즐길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 손잡이가 편안하게 설계되어 작은 손에도 쉽게 쥘 수 있어 사용자 친화적인 점도 큰 장점으로 꼽힙니다. 견고한 스테인레스 재질 덕분에 내구성도 뛰어나며 일상에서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스타벅스를 사랑하는 여러분이라면 이 텀블러로 특별한 감성을 더해보세요. 만족스러운 품질과 스타일을 동시에 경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